네, 안녕하세요. 싱싱사과대추 대표 최승기입니다. 조금 아까는 이제 우리 초밀식 재배한 데서 제가 영상을 찍었고, 이제 여기는 저희 바로 농장 앞입니다. 마당 앞에 이렇게 비춰보시면 저희 농장입니다. 농장 앞에 <clears throat> 여기도 보면은 여기는 이제 거리가 한 미터 50, 미터 20 정도 이렇게 띄워서 또 심어 놓은 곳이에요. 그래서 주간폭을 굉장히 여유가 많죠. 아까 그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아주 여유가 그냥 굉장히 많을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도 똑같은 방법을 보지만은 주로 이제 그 가지순을 2개에서 3개 정도만 이렇게 전부 다 뒀어요. 그래서 열매가 보통 보면은 이렇게 쭉 돌아서 보셔도 이렇게 보셔도 그렇게 나무들이 아주 싱싱하게 아주 굉장히 괜찮합니다. 이렇게 안에 쭉 돌아서 보시면은 이렇게 비춰보셔도 지금 이제 벌들이 많이 달라듭니다. 이렇게 봐보면은 이렇게 비춰서 보면은 아주 지금 그 꽃이 거의 지금 그 잘 꽃이 지금 아주 잘 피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얼마만큼 착과율이 좋을지 저도 이제 한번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올해는 착과를 한번 최대한 잘 시켜보려고 그렇게 저도 지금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안에 쭉 둘러봐도 거기가 괜찮아요. 그래서 주로 보통 보면 이렇게 봐보시면은 한 가지에 가지 하나 빼서 전체적인 가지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정도. 나무 보통 이렇게끔 해도 한 여섯, 일곱 개 정도의 그런 가지순을 뒀어요. 그래서 얘가 이거는 왜 이렇게 뒀냐 그러면은 이 가지에서 제가 순을 다 따버리게 되면은 요 나무가 죽어버려서 요 나무를 살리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열매순을 달아놨어요. 한 세 가닥씩만. 그러고 거기가 이렇게 봐보면은 가지순을 3개씩 두고 이렇게 했어요. 그러니까 가지순 3개 둔 데가 꽃이 훨씬 더 자랐어요. 자라고 <coughs> 보니까는 지금 벌들도 많이 붙고 있습니다. 근데 대추는 벌이 없어도 벌이 없어도 자가 수정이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일부러 막 벌을 갖다 넣고 막 이렇게 약간 안 하셔도 괜찮아요. 약간 바람만 조금만 이렇게 불어주든지, 꽃이 많이 필 때 한 번씩 이렇게 흔들어 주든지 이렇게 그러면은 자체적인 꽃이 서로 이렇게 약간씩 그 안에서 꽃 안에서 이렇게 약간 헝키게만 해주면 착과율은 좋습니다. 그리고 제가 <clears throat> 아까 또 제가 붓을 못 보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얘기를 드리지만은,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장마철에는 병충해 방제예요. 병충해 방제가 뭐냐면은 약간씩 이제 지 날짜를 여러분 2주라니까 2주 주기에서 주라고 해서 2주 채우기 위해서 2주를 채우다 보면은 비가 와 버리면은 넘어가 버립니다. 그럼 병 와요. 그러니까는 2주를 다 채우지 마시고 중간에 날씨가 괜찮으면은 이렇게 오늘 같은 날 약을 주세요. 약을 주시고, 또 그 다음에 약 줄 때 여러분들이 보면 요즘 제가 제 밴드에 여러분들 칼슘제하고 제가 그 아미노산, 그 아미노산이 뭐냐 하니까는 생선을 그걸 발효시켜서 만들어 놓은 아미노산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좋아요. 제가 이거 아미노산을 쳤거든요. 비 오기 전에 몇 시간 전에 쳤었어요. 그래서 했더니 한 지금 3, 4일, 4, 5일 된 것 같아요. 됐는데 아주 싱싱하게 좋죠. 그래서 아미노산도 치고 칼슘제도 같이 이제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두 가지를 한꺼번에 다 넣지 말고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게 방법으로 병충해 방지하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고 하고요. 특히 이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제 도장지들이 나오는 거, 저는 지금 밑에 이렇게 보지만 아침에도 지금 저희 또 집사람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도장지 제거를 했어요. 보이죠? 이렇게 보니까 했네요. 이렇게 다 잘라줬어요. 이렇게 도장지들을. 이거 안 막아주면 안 돼요. 이 도장지 막아야 돼요. 안 되면 여기다가 또 이렇게 자기들 새로 꽃이 피어서 여기다 열매 달려고 하니까 지금 이렇게 결실해 놓은 것들을 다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하지 마시기를 한 번 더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. 그리고 한해 농사라는 개념이 그래요. 여러분들이 지금 늘 제가 똑같은 말을 또 합니다만은 항상 원칙이라는 개념 속에서 원칙을 지키면서 내가 이리도 해보고 요리도 해봐야 되지, 원칙을 벗어나서 내가 가려면은 그 농사 잘못하면 폐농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유튜브가 굉장히 많아요. 많은데 잘못 전달된 것을 여러분들이 잘못 받아들여서 그걸 그대로 시행하다가 실수하는 것은 여러분들 탓입니다. 그래서 제가 유튜브는 꼭 잘 보고, 그만큼 경험과 또 자기의 노하우와 또 그만한 것을 자기가 직접 해보면서 한 그런 사람에게 여러분들이 배워야 되지, 그렇지 않고 그냥 엇거나면서 배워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, 이렇게 하면 되겠지 라는 그런 안이한 생각 속에서 했던 사람한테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그걸 따라하면은 실패하기가 쉽습니다. 그거 큰일 나는 일이에요. 여러분들 누가 책임져요? 못 져요. 그래서 저희 싱싱사과 대추는 여러분들께 안 해본 것 없이 다 겪어보고 직접 해서 주물러보고 묘목도 생산 판매해가면서 여러분들께 같이 해가는 것을, 그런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직접 유튜브로 해서, 특히 우리 조성욱 교수 와서 고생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화면으로 보여줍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보시고 신뢰성과 여러분들이 갖고 와서 아, 내가 이걸 믿고 쭉 하면은, 멘토는 하나를 가져가야 되지 멘토를 여러 가지 가면 헷갈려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잘 파악하시고 해서 여러분들이 또 저는 뭘 보든 저 내가 또 뭐 보지 마라 소리는 못해요, 여러분들에게. 그러니까는 잘 보고 그래서 하시고요. 또 특히 아까도 제가 얘기했습니다만은 제가 8월 마지막 주에 아마 토요일 날, 마지막 주 토요일 날 할 겁니다, 여러분. 8월 마지막 주, 8월 달 마지막 주 토요일 날 보고 그날 아마 한 아침에 오전에 일찍 시작을 할 거예요. 한 10시쯤 시작할 겁니다. 그래서 10시에 시작하게 되면은 아마 그날 점심도 드시고 오후까지 여러분들 질의를 다 받아줄 거예요. 받아주고 궁금한 점도 풀어드릴 거고, 지금 유튜브는 계속 찍으면서 계속 광고할 겁니다. 보시고 여러분들이 보시고, 그래서 한번 직접 와서 방문도 해보고, 또 여러분들이 또 여러분들 생각과 또 저의 생각과 틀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한번 보시고, 아, 이것도 이렇게도 했는데 되는구나, 또 이렇게도 하는데도 아, 이렇게 초밀식기 재배에도 열매가 이렇게 잘 열려서 수확할 수 있구나 하는 것들도 볼 수 있다는 점. 그리고 예전에 또 저는 하우스도 있어요. 하우스에 심어놓은 것도 있으니까 하우스 것도 이제 십몇 년, 15년 이렇게 이상 된 나무도 있고 하니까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와서 보면 많은 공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오늘은 또 여기서 여러분 인사드리고요. 또 다음 주에는 좀 더, 이제 그때는 결실이 되니까 결실될 때 되면은 또 그때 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제가 저희 밴드 보시면은 아마 약하고 여러분들이 아미노산 또 칼슘제 또 여러분들 약 이렇게 전부 다 같이 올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보고 잘 또 병충해 관리 잘하면은 올해도 좋은 결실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또 여기서 여러분 인사드리고요. 또 지금 또 저는 또 이렇게 교회도 가야 되고 아침에 또 새벽에 일어나서 벌까지 본다고 저는 바쁩니다. 그래서 땀 범벅에서 또 씻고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렸습니다. 오늘 지금까지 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. 또 멀리서 온 우리 조성욱 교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알찬들의 조성욱 교수님 늘 고생하시는데 여러분들 꼭 보시고 구독 돈 안 들어가요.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고 그러고 나가시면은 다음 또 이렇게 보면은 다음에 <clears throat> 더 좋은 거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네, 지금까지 싱싱사과대추 대표 최생기였습니다. 여기서 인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